아, 진심을 다하면 안 돼. 그러니까 이게 여자들은 진지한 거, 초반부터 진지한 걸 싫어해, 여러분들. 여자들한테 다가갈 때 초반부터 진지하게 다가가면요, 여자들은 도망가요. 초반에는 캐주얼하게 다가가는 게 좋아. 조금 가벼운 느낌으로, 뭐 그렇다고 막 가볍게 양아치처럼 다가가라는 게 아니라 친구한테 하듯이 그런 마음으로, 가벼운 마음으로 그렇게 다가가라는 거예요. 진지하게, 아, 내가 얘를 꼬시고 말겠다, 그런 느낌으로 다가가지 말고 내가 이 사람한테 잘 보여야겠다, 긴장하면서 다가가지 말고, 아, 내가 이 사람한테 진짜 엄청나게 예의를 갖추면서 막 다가가야겠다, 공주 떠받들듯이 다가가야겠다, 막 이런 식으로 다가가지 말고, 내가 무슨 맞선 보듯이 그렇게 다가가야 되겠다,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진지하게 다가가지 마요. 여러분들이 초반부터 진지하게 다가가면 상대방이 분위기 자체가 너무 무거워지고 이 사람이 나한테 그런 진지한 뉘앙스로 다가오는 것부터가 너무 부담스러워져. 그래서 그것부터가 어, 거부하게 돼요. 어, 아, 나, 나는 이런 느낌 아닌데, 어, 아니에요. 저는 주, 그런 준비가 안 되어 있어요. 아, 싫어요. 괜찮아요. 이렇게 하면서 밀어내게 돼. 근데 여러분들이 그런 진지한 느낌이 아니라 처음에 그냥 가벼운 느낌, 친구 대하듯이 지인 대하듯이 그런 가벼운 느낌으로 다가가면 상대방도 그런 건 괜찮으니까 잘 받아준단 말이야. 대화도 잘 받아주고 얘기도 하게 되고 약속도 잘 잡게 되고 만나게 되고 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절대 초반부터 진지하게 다가가지 마세요. 제발. 알겠죠? 그래서 오히려 여자들이 그러는 거야. 어, 나한테 관심 없는 남자한테 오히려 관심을 갖고 나한테 관심 있는 남자한테는 관심을 안 갖게 되거나 부담스러워하게 되거나 오히려 이런 거야. 그런 심리인 거지. 나한테 오히려 관심 없는 남자는 내가 마음이 편하고 그러니까 오히려 관심을 두게 되는 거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초반에는 절대 진지하게 다가가면 안 돼. 그냥 가벼운 느낌으로 상대방을 부담스럽지 않게 다가가야 한다는 거. 그래서 아까 어떤 시청자분도 내가 관심을 안 둘 때는 나한테 다가오더니 내가 진지하게 다가가니까 도망갔다. 그것도 다 그 이유라는 거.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. 그 어떤, 어떤 단체에서 인기녀가 있어. 근데 다들 그 인기녀한테 관심을 막 둬. 근데 어떤 사람은 이 인기녀한테 관심이 없어. 그럼 결국 그 인기녀는 관심 없는 남자를 편하게 대하잖아. 그런 심리인 거지. 결국에는 여자를 부담스럽지 않게 대하는 게 제일 좋다라는 거예요. 초반에 다가갈 때는. 우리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 설명하자면 어떤 일을 시작을 할 때 회사에서 우리한테 예를 들어 계약을 할 때 엄청나게 막 길게 계약을 하거나 이거는 뭐 부담감을 팍팍 주면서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무조건 하셔야 되고요. 일주일에 육 일은 무조건 일하셔야 되고요. 무조건 한 달에 이 정도는 무조건 판매하셔야 되고요. 무조건 몇 년은 일을 하셔야 돼요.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부담스러워서 거기서 일을 하겠냐고. 못 하잖아요. 어, 이거 좀, 아, 좀, 아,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어, 이러다, 이러거나, 아, 죄송해요. 이건 좀 아닌 거, 저, 저랑 좀 안 맞는 것 같아요. 막 이러잖아. 근데 똑같은 회사인데도 저희는, 어, 원하는 대로 본인이 선택하셔서 원하는 날에 자유롭게 일을 하시면 됩니다. 그러고 판매하는 것과 다르게 저희는 뭐 기본급이 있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편하게 대해주면 어, 저 할 수 있습니다. 뭐 이렇게 하잖아. 그런 느낌인 거지, 우리가. 그래서 어, 그런 경우는 어, 내가 생각해 볼 수 있잖아. 아, 그러면은 나는 어, 내가 뭔가 돈을 많이 벌고 싶어. 그럼 저는 이거 쭉 할래요. 저는 이렇게 쭉 해서 돈을 많이 벌래요. 해가지고 하- 내가 선택할 수도 있고, 어, 나는 그냥 편하게 하고 싶어. 이래서 그냥 내가 편하게 할 수도 있는 거고, 충분히 내가 여기서 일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. 근데 아까 전자처럼 무조건 이렇게 하셔야 되고 이렇게 해야 돼요. 막 진지하게 막 계약서 막 해야 되고 막 몇 년 계약해야 되고 이렇게 하면은 못하게 되는 거지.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나요? 그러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다른 영상들과 제 라이브를 좀 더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